2021년 미주 Remnant 대회에 오신 모든 Remnant 전도자분들을 환영합니다. 올해 RCA의 특강과 전문별 미팅 및 포럼은 줌 이벤트를 통해 진행됩니다. 새로운 줌 이벤트 플랫폼 사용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등록하실 때 사용하신 이메일을 통해 받으신 안내 메일 하단에 있는 체크인 버튼을 클릭하시어 RCA 줌 이벤트에 체크인 및 등록을 시작합니다. 등록 페이지가 뜨면 Register 버튼을 눌러 체크인을 시작합니다. 줌 계정에 로그인을 하셔야 하므로 본인의 줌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넣고 Sign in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. 줌 계정에 로그인이 되셨으면 다시 등록 페이지가 열립니다. Register 버튼을 클릭하여 체크인을 시작합니다. 녹화 동의 여부에 동의해 주시고 첫 번째 체크박스에 체크하신 후 Place Order 버튼을 클릭합니다. 잠시 기다리시면 나오는 확인 페이지에서 Join Lobby를 클릭해 주세요. 줌 프로그램이 실행되도록 Open Zoom Meeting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. 줌 프로그램에 로그인이 안 되어 있으면 로비에 들어갈 수 없다는 메시지가 나옵니다. Cancel 버튼을 누르시고 줌 프로그램에 Sign in 버튼을 눌러 줌 계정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넣으시고 Sign in을 해주세요. 줌 프로그램에 로그인이 되었으면 줌 프로그램 뒤편에 있는 창을 클릭하시어 Join Lobby 버튼을 클릭합니다. 줌 프로그램에 RCA 2021 로고가 나왔나요? 그렇다면 체크인 완료! 왼쪽에 세션 버튼을 클릭하시면 프로그램 정보와 스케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대회 당일 입장하실 때에는 받으신 티켓 이메일에 View Event 버튼을 클릭하셔서 라비에 들어오시거나 아래에 있는 주소를 통해 로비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. 장자의 몫을 회복하시는 미주 Remnant 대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